앞으로 그냥 이 안락한 집에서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. 우리 무슨 얘기지 방금?
아니, 음악 듣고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결혼한 지 2달 된 신혼부부 윤혜정이라고 합니다.
저희는 결혼한 지 2달 된 신혼부부 윤준영.
저희 취미가 원래 카페 투어인데 이제 결혼하고 나서 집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그냥 이제 카페 투어 다니지 말고 커피 머신 사자 해가지고 <laughs> 커피 머신 사고, 그리고 결혼 전부터 LP 모으는 게 취미였어서 결혼하면 이제 LP장 만들어가지고 LP 듣자 해가지고 저렇게 LP장도 주문 제작해서 썼어요. <laughs>
항상 10년 만났으니까 이게 모든 부분이 다 닮아 있는 거예요. 취미나 공통 관심사나 이제 모든 관심사가 다 똑같으니까 너무 잘 맞고 대화도 잘 맞고 그래가지고 제가 프로포즈를 했습니다. 호텔에서. 저는 그 자동차 회사에서 스케줄 근무를 하고 있어서 야간 근무나 주간 근무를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낮에도 이제 집에서 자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낮에 잘 때도 많고 하니까 전 항상 이불을 꼭 덮고 자거든요. 이게 거의 이 머리까지 그냥 끝까지 쓰고 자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면 되게 이불의 촉감이나 이렇게 포근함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
여름에도 사용 가능해서 너무 좋고, 그리고 이 해변하구스는 먼지도 진짜 안 나와서 저희 둘 다 비염이 있는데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또 강아지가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이 이불을 사게 되면서 검색을 진짜 며칠 내내 했는데 이 이불은 다른 구스 이불에 비해서 가성비도 진짜 좋고 가격대도 너무 좋아요. 그거에 비해서 질은 또 <laughs> 최고고 <laughs> 그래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
이제 퇴근하고 바로 이제 씻고 이제 바로 침대에 바로 눕는 편인데 그러면은 이제 씻고 그 상쾌함과 함께 침대에 누웠을 때 그 안락함이란 바로 그 이불에서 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오늘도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!